모두가 부러워하는 재벌 총수의 아내. 그녀는 사실 사랑 없는 계약 결혼의 굴레에 갇힌 채 살아왔습니다. 그녀에게 결혼은 부모에게 팔려온 거래의 증표였을 뿐입니다. 남편에게도 그녀는 비즈니스를 위한 도구 혹은 감시를 위한 스파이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시댁 식구들의 끊임없는 구박과 모략 속에서 그녀는 짧은 인생 전부를 순종과 인내로 채워왔습니다. 마치 존재 자체가 지워진 듯 그림자처럼 살아온 그녀의 삶에는 단 한 조각의 진정한 행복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녀에게 잔인한 반전의 기회를 줍니다. 청천벽력 같은 시한부 선고를 받은 것입니다. 그녀는 이 끔찍한 절망 앞에서 문득 깨닫습니다. 어차피 끝날 인생 더 이상 남을 위해 살지 않겠다. 그 순간 순종적이었던 가면이 산산이 부서집니다. 그가 건넨 블랙카드를 손에 쥐고 죽기 전에 해보고 싶었던 버킷리스트를 실행에 옮기며 대담하고 예측 불가능한 역습을 시작합니다. 그녀의 남편은 그녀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충격과 동시에 묘한 흥미를 느낍니다. 차갑고 이성적이던 그는 이제 예측 불가능한 아내에게서 눈을 뗄 수 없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된 그의 시선은 아내를 향한 마음으로 번져가기 시작합니다. 아내를 향한 자신의 마음을 인정하기 시작한 그 세상에서 가장 차가웠던 남자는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사랑을 깨달으며 점차 그녀의 삶에 깊이 스며들게 됩니다. 하지만 끝이 보이는 사랑은 깊어질수록 슬퍼집니다. 이별을 준비하는 그녀의 모습은 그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지만 동시에 그를 완전히 그녀에게 빠져들게 합니다. 둘은 서로의 진정한 사랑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